두 시대의 경계면이 남아있는 플린더스 레인지스. 짐 게일링 박사가 앉아있는 이 바위에는 또 다른 캠브리아기 화석이 남아있습니다. 에디아카라 지층에서는 볼 수 없었던 딱딱한 골격의 흔적. 달라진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생명은 이렇게 변화해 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5억 년 전, 바닷속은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동물들로 가득 찼고 이제 그런 동물들 사이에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동물들은 플랑크톤 외에도 먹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다른 동물들이었죠. 그렇게 먹고 먹히는 관계가 시작되었고 딱딱한 껍질과 몸의 근육도 이때부터 나타납니다. 이러한 변화가 에디아카라 동물군에겐 어떤 의미였을까요? 디킨소니아 두 마리가 화석으로 남았습니다. 둘 사이의 이 틈은 무슨 의미일까요? 에디아카라 동물군은 서로를 잡아먹지 않았습니다. 그저 바닷속에 떠다니는 양분만으로 충분했지요. 하지만 환경은 바뀌었고 새로운 환경에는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적도 있었습니다.
An animal which was soft-bodied like Dickinsonia, big sheet of meat lying on the seafloor, it's dinner waiting for an animal that could eat it.
에디아카라 생물군은 결국 멸종했습니다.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았던 몸집을 키우는 데는 성공했지만 강력한 포식자의 등장이란 변화까지 따라잡을 수는 없었던 생명들. 그들이 실패한 실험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대륙의 인적 없는 벌판에 기록된 6억 년 전의 역사. 그것은 지구 최초의 동물들의 시작과 끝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명은 처음부터 그렇게 그저 지나가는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